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 게이밍TV. 오늘 다시 카스글옵 주작에서 글엘가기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가 반가.
Jungle.
자, 첫 번째 게임
Two down.
Headshot headshot.
Triple. Triple. Triple and five.
제가 저번 에피소드하고 이전 거에서 게임을 많이 졌잖아요.
You think I'm trash, bro? Firebox.
Palace.
10. Firebox Palace.
오늘은 어떨지 봅시다.
There's a kid on site.
참고하시는 게 이게 몇 달 전 거예요. 지금 게 아니고.
No!
그래서 제 생방 보시는 분들은 제 랭크가 다른다는 걸 알겠죠? 아시죠?
My bad.
저기서 총알만 안 떨어졌으면. 아, 이런 애들 너무 싫어. <laughs>
Just shoot them, man.
Can you kill him? Oh my god, bro.
Bro, what are you doing?
I hit him 77, bro.
쟤 때문에 진 거예요.
You just had to shoot.
He's trying to knife them.
그냥 저런 거 할 때 우리가 이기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1대4로 지고 있을 때 장난치면 뭐라 그러지? 팀 자체를 팀 뭐라 그거 뭐야 chemistry 그게 떨어지잖아요.
Cat, what? Cat and chair, I think.
믿음하고 서로 짜증내고 떨어지는 소리 들렸죠? 점프하는 소리. 그래가지고 그 사건 이후로 우리끼리 싸워가지고
One was mid.
게임이 잘 안 됐어요. 이거 닌자는 아니지만 닌자 성공.
Nice.
진짜 몇 초 1.1초? 0.1초 남겨놓고 성공. 이거 보세요. 특이한 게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근데 저기다 플래시를 던졌어요.
Oh.
그 다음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갑자기 scope in을 했어. 쟤 좀 특이했어요. 파란애. Kill도 되게 많아. 우리가 쟤 보고 해커라 그랬어. 우리 팀원끼리 제 분명히 walling 한다고 믿었어요. 하여튼 맨 처음 게임은 졌습니다.
I mean squeaky?
There's two close mid.
Just go up, go up. I'm watching.
두 번째 게임. 저도 영상 만들기 때문에 웃긴 거나 그런 걸 하고 싶거든요. 할 수 있으면, 아니 막 나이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하려고 하긴 하는데 지고 있을 때는 안 해요. 왜냐 지고 있을 때 하면 팀원들이
A main, A main.
A main.
짜증내고 하면 이제 게임 완전 지는 거니까.
Squeaky in mid.
Yeah, let's go ahead.
Nice hit once. Nice.
아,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제가 제 인생 게임을 했는데 곧 있으면 올리겠습니다. 제가 그 게임에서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우리가 벌써 A 있다는 거 알잖아요, 상대방이. 그래서 안 나갔어요. 왜냐면 타이밍상 저기 보고 있을 거야, 나를. 근데 맞았어요. B에서 A 오는 타이밍이 딱 저게 맞아요.
Ah, nice try. Yeah. He's an opper.
설치하는 데는 저기가 뻔하니까.
On site. Tree. Nice.
클러치.
Say.
7대 8이죠. 이 경기 이기려면 이 피스톨을 무조건 이겨야 됐어요.
There's one fork
그래야지 쉬우니까 더.
and quad. Yeah, one fork and site. Last one site.
Fork dead.
It's quad.
Nice.
Nice.
근데 우리 팀원들이 잘해줬습니다.
Doesn't mean we have to.
But that's how you play cash.
Yeah.
You don't need to.
근데 피스톨 이기고 바로 졌어요.
You don't need 2B. 1A dead.
두 개 이기고 졌나?
You're nuts.
He's slow peak, that's why. Ah.
그냥 이 시기에는
Haha.
그냥 게임이 잘 안 됐어요.
A main.
1B.
Out mid, hit once.
A main.
실력이 많이 줄었을 때라서 이때가.
Oh my god, I suck.
저런 거? 저런 거는 쉽게 죽여야 되는데 저런 거 못 죽이니까 게임을 지지.
Lit 70.
그냥 이때는 그냥 실력이 많이 줄었었어요.
Oh! Don't smoke it.
이렇게 아핀이나
Oh, I already did.
아니면 피스톨 같은 건 됐는데 스프레이가 아예 안 됐어요.
Highway, highway.
Thank you for the call out.
그래서 그냥 aim 필요 없는 거, 스프레이 필요 없는 거 썼습니다. 그냥 이 시기 때 그냥 게임을 못했어요. 이때 한 제가 10게임 할 때 한 8개는 졌을 거예요.
He's on the box, by B main.
Do you have a kit?
No.
제 최근 올린 영상들 보시면 지금 이게 한 벌써 7번째 진 걸걸요? 6번째인가? 거의 이긴 적이 없잖아요.
Oh, he's in the back. Holding the back left corner.
클러치
Was.
실패.
Woo! Oh, 미안해, 미안해.
저기 쏘면 맞을 때 있어요.
I bet he's faking it.
어쩔 때.
Watch this. 200 IQ.
Oh my god.
봐봐요, 저렇게 가만히 서 있는데도 내가 못 쐈잖아.
Standing still, I couldn't shoot him.
진짜 이때 그냥 뭐 대의 못했어요.
Back left.
저기 가만히 있는 사람 못 쏘면 어떡해.
Push right now.
그러니까 애들을 못 죽였어, 이 게임이었어, 저.
Oh my.
At least it worked. <laughs>
점수 보시다시피 10대 16으로 졌습니다. 그래도 제가 kill이 제일 많아요, 우리 팀에는. 근데 랭크를 보시면 이제 랭크가 서서히 떨어지죠, 많이.
Oh fuck.
세 번째 게임. 이 게임 무조건 이겨야 됐어요.
Whoosh.
Mucho negros.
There might be a gun in apps, but don't
이 게임을 이기냐 지냐에 따라서 제가 이제 강등이 되나 그게 결정됐거든요, 거의.
Ah.
kill.
Ah.
그냥 느낌이 오잖아요.
80.
God damn it.
He's lit.
이렇게 많이 졌으면 이제 떨어질 때 됐구나 싶은 느낌?
There's one dark.
근데 이 게임이었습니다. 하도 많이 져가지고 랭크도 많이 떨어지고 애들이. 그래가지고 이 게임 무조건 이겨야 됐어요.
2v1. Banana.
I'm sticking it.
No care.
Hey. They're all different. Check out my channel and you'll learn.
봐봐, 저걸 못 죽이면 안 되는데 저런 걸.
There's nothing close B.
가만히 있었잖아요. 그거 제 crosshair에 들어왔는데도
Close banana.
There's one archer, so be careful.
쏘면 안 죽었어, 애들이. 아, 저런 건 죽여야 되는데.
Ah, I tried, man.
I whiffed.
저런 걸 죽여야 됐었는데 쉬운 게 안 됐어요. 쉬운 것들이. 봐봐요. 저 보셨죠?
There's one
13kill? 꼴등?
New box, new box. Need help, need help.
우리 팀에서.
I'm gonna be CT.
Banana. Oh, he's already out.
우리 팀에서 꼴등을 했습니다. 이 게임에서.
Man, you lurk too much. GG, boys. We tried.
그래서 세 번째 게임도 졌습니다. 이게 연속으로 진짜 한 6개인가 7개 졌을 거예요. 하나 가지고 그냥 나왔더니 강등이 됐습니다. DMG. 그러니까 7번, 6번 연속으로 지니까 주작에서 DMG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제 생방송 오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지금 어떤 랭크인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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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하여튼 이때 시기에는 제가 게임을 잘 안하고 해가지고 실력이 많이 줄었을 때라서 강등을 당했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왜 안 죽어?
DMG로.
저게 안 맞네?
그리고 팀원 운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때는.
날 살려.
하여튼 오늘 에피소드 봐주셔서 고맙고요. 아쉽게 다시 DMG로 돌아가긴 했지만 좋은 소식은 DMG에서는 더 이상 떨어지진 않았어요. 계속 올라가긴 올라갔지 다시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가는 길만 있으니까 이기는 거 더 자주 보실 거예요. 이제부터. 하여튼 오늘 에피소드는
저기로 온다.
다 졌지만 다음 에피소드는 더 좋은 결과가 있기를.
오.
그리고 다음 글옵 영상 40분짜리 올릴 건데 제 인생 최고의 게임, 최고 놓은 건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제 운하고 실력을 다 쓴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Everyone have a nice day, stay strong. Bye bye. Peace.